안녕하세요. 원코치입니다. 오늘은 제 새 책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이 나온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네, 제가 그동안 딴짓을 하느라고 이제서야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제목은 보이시는 것처럼 I am me. 네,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이거는 제가 칠 년 전에 나왔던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으려면 이런 책의 개정 증보판이에요. 음, 내용도 조금 보충이 됐고요. 그 제일 큰 차이는 물론 제목도 바뀌고 표지도 바뀌었고, 제일 큰 차이는 안에 보시면 이거는 이렇게 사진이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꼭지마다 사이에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책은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랑 같이 그림을 그리는 일러스트 작가분, 네, 열다섯 분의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 처음에 그림을 넣으려고 하면서 이 출판사 대표님께서 열다섯 명의 작가 그림을 넣다 보니까 다 그림 스타일이 조금씩 달라서 이게 만들었을 때 일관성이 없이 너무 정신없으면 어떨까 좀 고민을 했는데, 편집을 하고 또 이렇게 실물로 나온 거 보니까 아주 아주 예쁘고요. 이 그림이 따뜻한, 이 제 책을 더 따뜻한 느낌으로 만들어 준다고들 하십니다. 그래서 이 일러스트를 주신 열다섯 분 작가분들께도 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 책은 이렇게 세 개가 다 똑같은 사이즈예요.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번 책은 왜 이렇게 작아? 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이렇게 비교를 해드리면 네, 사이즈 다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여자분들 백에도 쏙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로 네, 뭐 친구분들 누구한테나 선물하기 좋은, 여기 보시면 부제가 보이시죠? 인생을 갈팡질팡하는 당신을 위해. 저도 물론 갈팡질팡하고 살지만 네, 이 보면 아, 다 자기 얘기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필요한 책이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네, 많이 선물용으로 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 있는 얘기 중에서 이 제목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네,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글 중에 마지막 부분에 옛날에는 없던 새로운 글이 들어간 것 중에서 Rockin' Love라는 발음이 맞나요? 로큰롤 할 때는 로큰롤이라고 하는데 로큰러브는 좀 이상하죠. Rockin' Love라는 하는 네, 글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 몇 년 전에 썼던 수필이라서 그냥 읽어보도록 할게요. 볼만한 전시를 찾다가 패티 보이드의 사진전 광고를 보았다. 전시 제목은 Rockin' Love. 사진 작가로는 못 들어본 이름이었지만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의 뮤즈라는 문구가 내 관심을 끌었다. 전시장은 성수동 어느 뒷골목에 있었다. 몇 년 전부터 성수동에 트렌디한 카페와 문화 공간이 많이 생겼다는데 그 길은 아직도 자동차 공업사와 공장들이 많았다. 내비게이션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라는 말을 듣고 차에서 내렸는데 공장인지 창고인지 모를 건물들만 보였다. 차에서 내려 두리번거리는데 전시 입간판이 눈에 띄었다. 오래된 창고를 고친 전시장이었다. 문을 열자마자 보이는 벽에 간단한 설명이 붙어 있었다. Rockin' Love, 한국어로 끝내주는 사랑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다. 락큰롤에서 나오는 말로 락킨이라는 거는 멋지다라는 뜻이었는데 왜 끝내주다 라고 번역을 했을까? 자극적인 말로 관객을 끌려는 기획사의 숨은 의도가 내비치는 것 같았다. 어쨌든 락킹이라는 단어가 주는 강렬한 느낌이 좋았다. 하, 사랑도 채 알지 못하는데 끝내주는 사랑이라는 뭘까? 일단 안으로 들어갔다. 첫 번째 방에는 그녀가 결혼하고 모델로 일할 때 사진들이 걸려 있었다. 유명 패션지의 멋진 화보들이었다. 미용실 원장의 추천으로 우연히 모델을 시작하게 된 그녀는 비틀즈와 화보 촬영을 하게 되었고 조지 해리슨을 만나 사랑에 빠졌다. 벽을 타고 코너를 돌아가니 비틀즈의 찍은 사진, 비틀즈와 찍은 사진들이 있었다. 조지 해리슨과 함께 있는 그녀는 편안하고 행복해 보였다. 그 옆에 걸린 헤드폰에는 조지 해리슨의 Something이라는 노래가 흘러나왔다. 그녀에게서 영감을 받은 곡이라고 했다. 그녀의 몸짓엔 특별한 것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날 매혹시키죠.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녀를 생각하는 것뿐. 내게 보여지는 그녀의 모든 것에는 무언가 있어요. 세계적인 그룹 비틀즈가 부른 히트곡 중에 하나이다. 세상 사람들이 노래하는 주인공이 바로 나라면 기분이 어떨까? 그러나 그렇게 아름답던 사랑도 영원하지 않았다. 조지와의 사랑이 채 식기도 전에 그녀는 에릭 클랩톤을 만났다. 어느 날 그녀는 헤어지자는 말도 없이 쪽지 한 장만 달랑 남기고 짐을 싸서 에릭 클랩톤에게 가버렸다.
조지의 의도나 에릭과 외도나 에릭과의 불화설도 있었지만 이번 전시는 패티 보이드의 입장에서 기획된 것이다. 그들과 찍은 아름다운 추억들만 보여주었다. 시간이 흐른 후 그녀는 말했다. 조지와의 사랑은 깊고 숭고한 것이었고 에릭과의 사랑은 매력적이고 자극적이어서 스스로 통제할 수 없었다고. 영국이라서 가능한 얘기가 아니었을까? 한국에서라면 어림없는 일일지도 몰랐다. 대학교 때 많이 들었던 Wonderful Tonight은 에릭 클랩톤이 그녀를 만든, 보고 만든 곡이란다. 팔십 년대 초 유행하던 디스코텍에 가면 쉬는 시간마다 가장 많이 나오는 곡이었다. 한 시대를 대표하는 블루스 곡이었는데 그런 노래의 주인공이라니 얼마나 대단한 여자였을까. 그러나 인생의 아이러니라고 해야 할지 그녀는 세계의 스타들과 헤어진 후에야 자신을 찾을 수 있었다. 두 번 이혼하고 나서야 진정한 자신을 발견했고 완전한 독립을 이뤘다고 했다. 결혼함으로써 사랑은 끝이 난다고 했던 어떤 철학자의 말이 떠올랐다. 프로포즈를 받는 순간 그들은 가족이 되고 남녀 간의 사랑은 없어진다는 것이었다. 전시 때문에 내한했을 때 패티에게 기자들이 삼각관계로 얼룩진 과거가 후회스럽지 않냐고 물었다. 그녀는 간결하게 대답했다. I'm me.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자신의 삶을 기꺼이 살았을 뿐이라고. 전시장 마지막 벽에는 커다란 거울이 세워져 있었다. 그 거울 위쪽에 I'm me 라는 문구가 쓰여 있었다. 거울에 비친 나를 카메라로 찍었다. 그래, 나는 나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라는 생각은 패티 보이드와 같은데 나는 끝내주는 사랑은 뭔지 찾지 못하고 전시장을 나섰다. 사랑이란 정답이 없나 보다. 전시를 보면서도 이 글을 쓰면서도 여전히 나는 아무런 결론을 내리지 못했다. 내 마음속에 남은 것은 물음표뿐이었다. 끝내주는 사랑은 뭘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내주는 사랑이라는 게 있을까요? 네. 거기에서 네, 패티 보이드의 말을 따라서 I'm me 라는 게 제 책 제목이 됐는데 전체적인 제 책 내용과는 그 전 제목보다는 코끼리를 냉장고에 넣으려면 보다 더 잘 맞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제 책의 주제가 여기 보시면 네, 부제가 보이시죠? 인생을 갈팡질팡하는 당신을 위해. 인생을 갈팡질팡하지 않고 어, 자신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잘 살았어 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스무 살이 처음이고 서른 살이 처음이고 또 오십 살, 육십 살이 처음이고, 예, 오늘도 처음 사는 오늘이기 때문에 갈팡질팡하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네, 제 인생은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주인공이다 라는 게 저희 이 책의 전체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제목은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이 나온 지 일주일쯤 됐는데 벌써 책을 받고 인증샷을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아주 예쁘게 신경 써서 사진들을 찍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무슨 인증샷 콘테스트를 하는 것처럼 너무 예쁘게 사진을 찍어주셔서 그 중에 예쁜 사진을 골라서 제가 뭔가 상이라도 드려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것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사진을 올려주신 분에게 네, 제가 제일 예쁜 사진을 선정해서 좋은 상, 선물을 드리도록 네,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른 지나가고 뭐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 네, 잘 지켜주고 있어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네, 빨리빨리 끝나서 날씨 좋은 봄날이 오고 이 봄날이 가기 전에 여러분들 만나서 네, 책 얘기도 하고 네, 좋은 얘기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을 때까지 네, 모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